요즘은 뭐든 클릭 한 번이면 다 되잖아요. 근데 가끔은 일부러 발품 팔아서 뭔가를 찾아내는 그런 재미 느껴본 적 없으세요? 일본에는 바로 그런 아날로그 감성 뿜뿜하는 특별한 문화가 있거든요. 바로 헌책 축제인데요. 오늘 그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시죠.
어쩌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한 권의 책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와, 이 문장 하나가 이 축제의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지 않나요? 수많은 책들 사이에서 진짜 내 인생을 바꿔놓을 운명적인 책을 만날 수도 있다. 바로 이런 설렘 때문에 사람들이 기꺼이 책사냥에 나서는 거겠죠. 자, 그럼 제일 크고 뭐랄까 스케일이 어마어마한 축제부터 한번 가볼까요? 바로 도쿄의 심장부죠. 책의 거리 진보초에서 열리는 간다 고서 축제입니다. 이게 그냥 반짝하는 그런 행사가 아니에요. 2025년이 되면 와, 무려 65주년이래요. 거의 한평생이잖아요? 그 긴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이야기와 보물 같은 책들이 쌓여왔겠어요. 정말 대단하죠.
이 엄청난 축제가 그냥 한두 서점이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진보초 동네에 있는 서점이 180개가 넘는데 이 서점들이 다 같이 힘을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평범했던 거리가 말 그대로 거대한 야외 도서관으로 변신하는 거죠.
그래서 쏟아져 나오는 책이 무려 100만 권. 와, 100만 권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도시 한복판에 책으로 된 강이 막 흐르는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광경이겠죠? 그래서 책의 회랑이라는 진짜 멋진 별명까지 붙었다니까요. 축제 기간에는 사람들이 끝도 없이 늘어선 이 책 벽 사이를 걸어 다니는데 와, 정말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헌책 한 권 한 권에 담긴 서점 주인들의 정성이에요. 그냥 먼지 툭툭 털고 가격표 붙이는 게 아니라 표지를 닦고 한 장 한 장 넘겨보고 손글씨로 가격을 적잖아요. 이건 뭐랄까, 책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서 다음 주인에게 잘 가라고 보내주는 그런 의식 같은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시끌벅적한 도심을 떠나서 분위기를 확 바꿔볼게요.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가볼 텐데요. 아주 고요한 숲속에서 열리는 책축제라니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보세요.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두 책 축제가 이렇게나 달라요. 간다 축제는 도쿄, 시끄러운 도시거리에서 막 활기차게 열리는 느낌이라면 시모가모 축제는 교토, 그것도 아주 조용한 고대 숲에서 열리거든요. 분위기가 정말 극과 극이죠. 한쪽은 북적이는 에너지 속에서 보물찾기 하는 재미, 다른 쪽은 고요한 자연 속에서 책이랑 교감하는 그런 특별한 경험을 주는 거죠.
네, 시모가무 축제는 타다스노모리라는 이 신성한 숲, 바로 나무 그늘 아래서 열려요. 막 매미 소리 들리고 흙냄새, 풀냄새 맡으면서 책을 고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와, 분위기 진짜 독특하겠죠?
이렇게 조용한 숲속이라고 해서 책이 몇 권 없겠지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여기에도 무려 80만 권의 책이 나무들 사이에 숨어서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대요. 엄청나죠?
자, 이렇게 보니까 도쿄의 시끌벅적한 거리, 교토의 조용한 숲, 이 멋진 축제들이 다 대도시에만 있는 것 같잖아요. 그럼 이런 재미는 큰 도시에 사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죠.
과연 그럴까요? 정답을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헌책 축제 문화가 일본 전국에 얼마나 깊숙이 퍼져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놀랍게도 아니요입니다. 이게 그냥 특정 도시만의 행사가 아니라 완전 전국적인 문화현상이에요. 기차역에서도 열리고 쇼핑몰 안에서도 열리고 심지어 신사역 공터나 백화점, 광장 같은 데서도요. 정말 우리 일상 속 아주 뜻밖의 장소에서 불쑥 나타나서 책 좋아하세요? 들어오세요? 하고 손짓하는 것 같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책만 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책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하나의 문화를 통째로 경험하는 거거든요.
진보초 얘기를 좀 더 해보면요. 여기가 진짜 재밌는 게 그냥 책만 있는 게 아니라 도쿄의 카레 격전지로도 불린대요. 왜냐하면 주변에 대학교랑 출판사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책 읽는 학생들이나 편집자들이 배고플 때 먹을 만한 맛집들이 자연스럽게 막 생겨난 거죠.
생각해 보세요. 막 책 구경하느라 돌아다녀서 다리가 좀 아플 때쯤 어디선가 맛있는 카레 냄새나 진한 커피 향이 솔솔 풍겨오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발길이 가겠죠. 방금 산 따끈따끈한 나만의 보물 같은 책 한 권 펼쳐놓고 쉬는 시간. 와, 이거야말로 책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휴식 아니겠어요?
요즘 세상은 모든 걸 알고리즘이 추천해주잖아요. 당신이 좋아할 만한 영화, 음악, 심지어 책까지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쩌면 가장 중요한 걸 잊고 사는 건 아닐까 싶어요. 바로 우연히 발견하는 그 짜릿한 기쁨이요. 가끔은 이렇게 누가 정해준 길이 아니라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가다 보면 진짜 내 인생을 바꿀 보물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는 거 아닐까요?